다른 그 복음서에도 나오는 내용인데, 어, 간음하다가 이렇게 에, 예수님 앞에 에, 이렇게 오게 된 그러한 여인에 대한 에, 이야기입니다. 어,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서 에, 그때 당시에 그 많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율법사들이 굉장히 많은 그러한 어, 예수님의 어떤 그러한 것들을 흠잡기 위해서 또 이렇게 노력을 했습니다. 뭐 이렇게 뭐 하나님의 율법을 어긴다, 뭐 아니면 안식일을 범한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예수님을 책잡고 또 결국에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게 되고 또 예수님을 예, 어쨌든 죽이려고 하는 그런 일까지 이렇게 계획을 세우고 이렇게 동참하게 되는 그러한 모습들을 저희가 많이 보게 되는데, 오늘 이 저희가 이 살펴보게 될 이 이야기도 어, 결국에는 예수님을 흠잡기 위해서 예수님의 어떤 그러한 어, 고소할 그러한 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이 사람들이 계획적으로 예, 꾸며낸, 어떻게 보면 만들어낸 그러한 사건인지도 모릅니다. 아, 그래서 이 간음하다가 이렇게 어떤 여인을 데려와서 예수님 앞에 데려와서 이제 예수님에게 곤란한 질문, 예, 뭐 이렇게 해도 흠잡힐 것이고 저렇게 해도 흠잡힐 수 있는 그러한 난처한 상황과 질문을 통해서 예수님을 모함하고 또 예수님을 고소할 수 있는 그러한 음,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께 이렇게 다가온 사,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이 사람들이 그 간음하다 잡힌 그 여인을 데리고 나온 그러한 일들이 어, 우리가 생각할 때 정말 그, 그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를 알 수 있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어, 그것 자체가 성립이 안 되는 이야기예요. 꾸며, 그러니까 억지로 만든 고의적인 그러한 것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어, 그 여인을 고소할 수 있는 사람은 그 여인의 남편밖에 없어요. 사실은. 어, 법적으로, 법적으로. 그리고 또 그 간음을 한 유독 그 여자만 또 데려왔단 말이에요. 그렇죠? 두 번째는 남자도 똑같이 그 자리에 데려와야 되고 또 처벌을 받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아, 그 여자만을 데려왔다는 것은 어떤 말에, 말이 안 되는, 예, 법, 법 논리로 맞지 않는 그러한 것들이 되고요.
어, 또 세 번째는 그 돌로 쳐 죽이는 그 일, 일은 증인들이 그것을 할 수 있는데 사실 그 사람들이 진짜 그 현장에 있었는지 알 수 없고 또 우리가 알다시피 너희들이 먼저 돌로 쳐라, 예수님이 죄 없는 사람이 먼저 돌로 쳐라 했을 때 그들이 돌을 던질 수 없었던 것은 그걸 봐도 그들이 꺼리끼는 그러한 부분이 많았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예수님께서 이, 이 여인에게 죄가 없다 이렇게 그냥 용서해라 이렇게 얘기하면 모세의 율법에 예수님은 모세의 율법을 어기는 것이 되는 거고요. 또 이 여인을 그냥 돌 던져서 죽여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게 된다면 로마인들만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권리를 이렇게 좀 예수님이 빼앗아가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어, 그러한, 어, 좀 난처한, 이래도 난처하고 저래도 난처한 상황 가운데 되는 것이죠. 혹시 여러분들도 살아가면서 그런 경험을 하신 적 있나요? 이래도 곤란하고 저래도 곤란한 적. 아, 정말 좀 난처한 경우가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진퇴양난, 그죠? 아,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어쨌든 예수님께서 이러한 그 좀 진퇴양난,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당혹스러운 이러한 그 억지로 만들어낸 그런 음모가 있는 이런 사건에 말려 들어갈 수 있는데 예수님께서 그러한, 그러니까 이 여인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을 다 쳐다보셨어요. 그 여인도 쳐다보고 그 데려온 고소하고 있는 그 율법사나 바리새인들 그 사람들도 쳐다보셨어요. 근데 그 마음속에 있는 생각이 어떤 것인지를 예수님이 다 아셨어요. 네, 다 아셨습니다. 이 그들이 정말 고의적으로 데려왔다는 것 자체도 다 아셨어요. 그리고 정말 이제 돌에 맞아서 죽을 거를 각오하고 있는 이 불쌍한 이 여인의 그 마음도 아셨어요. 어, 그래서 그때 예수님께서 그걸 아시고 아무 말하지 않고 예, 허리를 굽혀서 이 땅에다가 이렇게 뭘 쓰기 시작하셨어요. 쓰기 시작하셨는데 그 사람들이 이제 도대체 뭘 쓰시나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확인을 하는데 사람들이 슬금슬금 뒷걸음질을 치면서 한 사람씩 두 사람씩 이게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그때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 얘기를 듣고 사람들이 슬금슬금 다 이렇게 한 명, 두 명 소리 없이 그냥 다 사라지게 되죠. 어, 예수님께서 그 쓰신 그 글이 그, 그곳에 그 여인을 고소하기 위해서 데려온 그 사람들의 이전에 저질렀던 죄들, 아, 지금 이 순간에 뭐 이 여인을 책잡고 예수님을 올무에 빠뜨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이 사람들 마음속에 꼭꼭 묻어뒀던 그 죄들을 예수님께서 다 땅에 쓰신 거예요. 그것을 본 사람들은 자기가 저질렀던 그 죄들을 보게 되면서 예, 슬금슬금 도망을 친 거죠. 어, 여기서 우리는 그 두 가지 죄인들의 모습을 보게 돼요. 한 부류는 자신이 죄인임을 속이고 있고 부정하고 감추어두는 이 바리새인이나 율법사들 같은 사람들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한 사람은 이 붙들려온 여인처럼 그저 이제 어쩔 수 없는 자기 자신의 어떤 죄들을 다 내어놓고 아, 그 죄의 대가를 치르고 또 어, 그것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인정하고 자복하고는 그러한 모습의 에, 죄인들, 그래서 두 부류의 죄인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아, 근데 사실 우리가 뭐 아는 것처럼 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게 죄인들을 위해서, 예, 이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로마서 이런데 로마서를 쭉 읽어보면 그런 말씀들이 많이 나옵니다. 어, 의인은 하나도 없다. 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그 다음에 아담으로부터 계속 그 죄를 짓지 않는 그 사람까지도 사망이 왕노릇을 했다. 그러니까 뭐 앞으로 태어날 수 모든 사람이 다 죄인, 죄의 본성을 가지고 태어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어쩔 수 없는 본성적인, 아, 그런 죄인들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기 때문에 뭐 죄인이 죄인을 이렇게 비난하고 정죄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이유가 없는 것이죠. 예, 다 똑같은 죄인이기 때문에. 음, 예수님께서 그 이제 다 무리들이 다 이제 사라지고 났을 때 여인과 예수님만 남았을 때 예수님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어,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은 어떻게 보면 아, 끊임없이 우리 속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죄책감. 아, 내가 옛날에 이런 죄, 죄를 지었지. 이렇게 잘못했지. 이런 끊임없이 다가오는, 그리고 사단이 끊임없이 우리 속에서 어, 가지게 하는 그러한 죄의 어떤 그러한 어, 아픈 그런 기억들, 옛날에 과거의 죄들, 이러한 것들. 그래, 너는 역시 죄인이야. 뭐 옛날에 너는 이렇게 했잖아. 뭐 이런 데서 넌 정말 죄인이야.
계속 이렇게 우리에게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고소하고 또 일어나게 하는 그런 어떤 죄의 그런 모습들을 고소하는 사단에게 있어서 단호한 예수님의 음성이 되는 것이죠. 그것을 멈추게 하는. 예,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이 말은 모든 죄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죄책감이나 그러한 정죄의 그 아픔 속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이 정죄하지 않는다고 하시는데, 예, 사단이 그렇게 한들, 예, 그것을 더 능가하는 하나님의 귀한 약속과 용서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때때로 정말 사단이 우리에게 옛날에 그러한 여러 가지 죄의 흔적, 결과 그런 모습들을 생각나고 하고 우리 마음속에 그것을 이렇게 자꾸 이렇게 과거에 묶이게 할 때 예수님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아멘.
예, 이 말씀은 하나님의 귀한 용서와 또 구원의 약속이 되는 것이죠. 어, 그래서 그 여인은 그 말 한마디에 정말 엄청난 삶의 변화를 가지게 됩니다. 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예수님께서 일어나, 너 침상을 가지고 일어나 걸어가라 했을 때, 예, 그 말을 믿고 걸어갔잖아요. 그렇죠? 걸어 일어났고, 또, 어, 탕자가 아버지 집으로 돌아갔을 때, 예, 아버지의 그 사랑을 기억하고 돌아갈, 마, 어, 돌아갈 마음을 가지고, 예, 결심을 하고 일어나고 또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던 그러한 마음을 가진 것. 또 탕자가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그렇죠? 아무런 책망을 하지 않잖아요. 있는 그대로 받아주고, 예, 예, 아버지의 것으로 다 감싸 안아주는 그러한 것들을 보면, 아, 우리가, 어, 저는 이 간음하다 붙잡힌 여인을 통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냥, 어, 이런 예수님의 죄의 용서 이런 것도 있지만 정말 예수님이 죄인을 얼마나 이렇게 사랑하시고 어떻게 그것을 용서해 주시고 어떤 사랑을 가지고 계신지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이렇게 간직하고 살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그런 말씀을 해주셨을 때, 어, 예수님께서 많은 일도 하셨잖아요. 병자도 고쳐주시고 하셨는데 이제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어, 시대의 소망 사백육십이 페이지에 보면, 아, 이 타락한 영혼, 그러니까 이 여인이죠. 이, 아, 이 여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께서는 가장 흉악한 육체적 질병을 고칠 때보다도 더 큰 이적을 행하셨다. 예수께서는 영원한 죽음에 이르는 영적 질병을 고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육체적 질병을 고쳐주는 것보다 이 여인이 가지고 있는 영적 질병을 고쳐주셨다는 것이죠. 아, 가장 예, 예수님의 그 큰 이적을 이 여인에게 베풀어 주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회개한 여인은 예수를 가장 신실히 따른 사람들 중에 하나가 되었다. 자기 희생적 사랑과 헌신으로 그는 예수님의 용서하여 주신 은혜에 보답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예수님께서는 그 죄를 가볍게 하거나 또 죄책감을 이렇게 덜어주시거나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또 한편 우리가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인데 동시에 그렇지만 정죄를 하지 않으시고 구원하려고 노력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좀 쉽지 않은 말인데요. 우리는 가끔 어떤 것으로 이렇게 어떤 죄들, 잘못들을 예, 핑계를 댄다든지 어떤 걸 통해서 무마를 시키든지 이게 작게 만들려고 노력을 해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으셨다고 그랬습니다. 예, 다만 예수님께서 하시려는 건 구원하려고 노력하셨다는 것이죠. 이런 말씀이 있죠. 그, 어, 죄는 미워하되 죄인은 사랑하라는 말씀 있잖아요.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에게 이제 그 다시는 가서 죄를 범하지 말아라, 짓지 말아라 이렇게 당부를 또 하셨는데요. 보면은 이제 어, 정로의 계단에 제가 이제 전철을 타고 다니면서 정로의 계단을 좀 이렇게 자주 읽습니다. 저는 정로의 계단이 그렇게 좋은 책인지는 몰랐어요. 예전에 미처 몰랐습니다, 진짜. 근데 처음에는 아, 그냥 뭐 초신자들, 그죠? 뭐 이렇게 초신자들 교회 처음 들어올 때 읽는 책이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제가 요즘에 이렇게 정로의 계단을 조금씩 조금씩 읽으면서 느꼈던 거는 정로의 계단이 결코 쉬운 책은 아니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게 쉽지 않다는 게 뭐냐면 생각, 정말 생각이 깊다는 거였어요. 이 생각이나 사상이. 그래서 거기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어, 제가 좀 오늘 이 이야기와 함께 결부될 수, 연관이 될 수 있는 내용이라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로의 계단 오십오 페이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나 죄인은 사랑하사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구원을 얻어 영광의 나라에서 영원한 복락을 누릴 수 있게 하기 위하여 그리스도의 몸을 통하여 당신 자신을 주셨다.
우리를 향한 당신의 사랑을 표현하기 위하여 어, 그분이 택한 다음의 말씀보다 더 강하고 간곡한 언어가 어디 있으랴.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 말씀인데요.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하셨다. 의심하고 떠는 그대들이여 쳐다보라. 예수님께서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하시는 아들이 주신 것에 대하여 감사하고 그가 그대를 위하여 죽으신 것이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기도하라. 성령께서 오늘 그대를 부르신다. 전심으로 예수께로 나아가라. 그리하면 그의 축복을 요구할 수 있을 것이다. 그대들이 하나님의 허락들을 읽을 때에 그것들이 말로 할 수 없는 사랑과 긍휼을 표시한 것임을 기억하라. 무한하신 사랑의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은 죄인을 무궁한 자애로서 생각하신다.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으니 과연 하나님께서 그대를 돕는 자이심을 믿으라. 그는 당신의 도덕적 형상을 사람들에게서 회복시키기를 원하신다. 그대들이 자복하고 회개함으로 그에게로 가까이 나아갈 때에 그는 자비와 용서로서 그대들을 가까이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그 정로의 계단은 어, 정말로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되는 그러한 계단들, 단계마다 이렇게 그러한 것들을 어, 써놨는데 그 중심 사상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에 이끌려서 어, 점점 점점 그 죄인이 어떻게 어떤 단계를 거쳐서 예수님께 정말 더 어, 가게 되는지, 또 어떻게 변화되는지 그러한 단계들을 말씀해 주시고 있는 책이 정로의 계단입니다. 아, 정로의 계단 오십구 페이지에 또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 그리스도의 품성의 아름다운 점들이 그를 따르는 자들에게서 나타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즐거워하시는 바이었다. 하나님께 대한 사랑과 그의 영광을 드러내려는 열성은 우리 구주의 생애의 주 동력이 되었다. 사랑은 그의 모든 행동을 아름답게 하고 고상하게 하였다. 사랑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이다. 하나님께 마음을 바치지 아니한 자는 사랑을 창작할 수도 없고 만들어낼 수도 없다. 사랑은 오직 예수께서 다스리시는 마음에서만 찾을 수 있는 것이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새롭게 된 마음에는 사랑이 모든 행위의 원칙이 된다.
사랑은 품성을 변화시키고 감정을 지배하고 정욕을 제어하고 증오심을 사라지게 하고 성정을 고결케 한다. 이 사랑을 사람의 마음에 품으면 그것이 생애를 유쾌하게 하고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정확해 하는 감화를 끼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똑같이 그 하나님의, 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똑같은 모두 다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비난하거나 또 정죄하거나 판단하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아, 그래서 이 마태복음 칠 장 사 절과 오 절에 보면, 아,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면서 어떻게 형제를 티를 그 빼려고 하느냐, 이런 말씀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아, 이 똑같은 하나님 앞에 죄인들로서, 아, 우리가 가져야 할 그러한 마음과 태도들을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아, 시대의 소망 사백육십이 페이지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 과오를 범한 자들이 타락의 길로 가도록 내버려두고 그들에게서 눈을 돌이키는 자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아니다. 아, 다른 사람들을 고발하는 데 앞장서고 그들을 재판하여 처벌하는 데 열중하는 자들이 오히려 그들의 생애에 있어서는 그 사람들보다 더욱 죄가 많은 수가 있다. 사람들은 죄는 사랑하면서도 죄인은 미워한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죄를 미워하고 죄인은 사랑하신다. 이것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사람들의 정신이 되어야 한다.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인의 사랑은 비난하는 데는 느리고 회개함을 분별하여 용서와 격려를 하는 데는 신속하고 방황하는 자를 거룩한 길로 인도하여 그의 발이 그 길에 머무르도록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비난하는 데는 느리고요. 회개함을 분별하는 용서와 격려를 하는 데는 신속하게 하고 또, 어, 방황하는 자를 거룩한 길로 인도하는, 어, 인도해서 인도하는 데는, 예, 그러한 일을 역할을 해야 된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이 참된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저는 이 간음하다 붙잡힌 이 여인과 여인을 통해서, 어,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러한 율법의 참된 정신, 또 예수님이 죄인들을 대하시는 그러한 어떤 모습들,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어, 우리가 좀 더, 어, 진정한 율법의 정신과 예수님의 사랑을 배울 수 있음을 예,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죄로 인한 고소와 죽음에 직면한 한 여인을 대하시는 모습과 태도 속에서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어, 예수님의 그러한 사랑과 용서를 우리가 알게 된다면은 어, 좀 더 나아가서 예, 구원의 과정, 또 죄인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그러한 과정들을 체험적으로 이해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진정한 목적은 죄지은 인류를 구원하시고요. 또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죄의 속전을 지불하시고 또 구원을 주시기 위함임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의 용서와 구원의 사랑을 더욱 깊이 깨달아서 어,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그 구원의 가치를 깊이 감사하는 우리 모든 교우님들이 되시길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저녁 시간에 간음하다가 붙잡힌, 그래서 정말 예수님 앞에 나온 한 여인의 이야기를 저희가 또 알게 됩니다. 그 여인을 비난하고 책잡기 위해서, 또 예수님을 흠잡기 위해서 그러한 일을 꾸민 또 다른 죄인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도 죄인들이었고 또 잡혀온 여인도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가, 모든 인류가 다 죄인임을 저희가 인정하고 우리가 서로 정죄하고 또 비난하고 책잡기보다는 모두 다 한 마음으로 한 죄인의 모습으로 예수님 앞에 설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그 앞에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사랑과 용서와 구원의 그러한 모든 것들을 우리가 체험하는 진정한, 진정으로 회개하는 죄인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더욱더 그냥 피상적인 구원의 지식이 아니고 또 예수님의 사랑이 아니고 정말로 체험적으로 깨달아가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참된 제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 정말 아, 어렵고 힘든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가지만 주님께서 시간 속에 지성소로 마련하신 이 안식일에 저희가 예수님을 더욱더 가깝게 마음에 모시고 그 사랑을 배우고 또 함께 그 구원을 기뻐하며 나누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여러 가지 형편과 처지에 있는 우리 교우님들 기억해 주시고 또 늘 예수님께 더 나아가며 마음을 드리는 우리 모든 교우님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귀한 안식일 저희 모두가 다 주님의 전을 사모하고 더욱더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하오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묵상.